이 세상에 가장 궁금한 것 읽어보기. 우웩 고양이. 이 세상에서 가장 궁금한 건 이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은지 궁금해요. 이 세상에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얼마나 많은지 궁금해요. 그 중에서도 제일 궁금한 건 나예요. 내 안에 얼마나 많은 꿈이 있는지, 내 안에 얼마나 많은 별이 있는지 궁금해요. 나를 발견하는 모험을 떠날래요. 그 넓은 바다에서 노을 저으며 다양한 경험을 만져볼래요. 내 안에 미지의 세계를 탐험할래요. 이 세상에서 가장 궁금한 것을 읽어보았습니다. 다음은 계속으로 팔레트 세상을 읽을 예정이에요. 그러니 기대해 주시고 꼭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우웩!